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40대 들어섰고요. 초등 졸업하고 이제 중학생 된 아들하고 아직 초등학생인 딸내미 키우고 있어요. 나름 잔잔하고 평범하게 사는 가정이에요. 시댁도 친정도 유순하시고요. 남편과 저는 동갑으로 한 동네에서 어릴 적부터 보고 자란 사이라 딱히 시집이니 친정이니 없는 편이죠. 저희 둘 다 서로가 첫 연애는 다름없었어요. 남편이 중학교 때 제 친구를 짝사랑 한 3년 한 거 빼고요. 뭐 중학교 때야 무시해줄 수 있죠. 저희들과 평생 친구로 지내는 친구들이 두 커플 있는데요. 그중 한 커플에 사달이 생겼어요. 이 친구 부부는 결혼도 좀 늦게 한 데다 아이가 아직 어려요. 서로 남자 여자를 안 보다가 서로 연애 마지막 연애 깨지고 결혼했는데 특히 여자가 좀 예쁜 스타일이에요. 몸도 가볍고요. 인기 많아서 남자 많이 갈렸어요. 이건 남자애도 알고 있는 부분이죠. 이 친구 부부 철수랑 영희라고 할게요. 얼마 전에 철수가 술에 잔뜩 취해서 집에 왔어요. 새벽 3시쯤 됐나요? 우리도 깜짝 놀라서 자다 일어나서 문 여니 철수더라고요. 얘들 다 부스스 깨서 놀래서 나오고 자라 들여보내고는 무슨 일이니 물어보니 엉 하고 울기에 얼른 안방으로 데리고 들어갔죠. 애들이 너무 놀래서 뭔 일이니 물으니 이제 유치원 들어가는 그 집 딸내미가 자기 아이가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 갑자기 자다가 뭔 봉창을 뜯냐고, 너 판박이라고, 우리가 말도 안 된다고 비웃음 반 다독임 반 했는데요. 한 1, 2년 전쯤인가 철수가 딸내미랑 노는데 보니까 발가락이 하나가 유독 짧더래요. 어? 발가락이 왜 이러지? 어렸을 때는 몰랐는데 한쪽 발 새끼발가락 옆에 발가락이 새끼발가락만 하더라는 거죠. 유독 한쪽만요. 아직 아가라 발가락 길이 재봤자 1cm나 되나요? 거기서 1, 2mm 정도 차이 나는 거. 자라겠지 굽었나 조금 신경 쓰이긴 했는데 도도도도 잘 걸어다니고 아픈 기색도 없고 그래서 이상하네 하고 말았대요. 일주일 전쯤에 아가 양말 신는 거 보는데 그 조그만 발에 지 혼자 영차 영차 양말 신는 게 귀여워서 언제 이렇게 컸나 흐뭇하게 보다가 발가락이 퍼뜩 생각이 나서 채 양발을 안 신는 발을 들여다봤대요. 차이가 더 선명하다라는 거죠. 1, 2년 전보다요. 철수네 집엔 이런 발가락이 없고 영희도 발이 이렇지 않대요. 이걸 뭐라고 해야 하는지 몰라서 찾아보니 단지증 유전이라는 거예요. 집에 분명 이렇게 생긴 발이 있다는 거죠. 철수가 그날부터 지 엄마 발, 아빠 발, 장인 장모 발 다 들여다보고 다녔다는 거죠. 처제 손가락 발까지 유심히 다 들여다봤는데 없었대요. 인터넷에서 보니 할아버지 할머니 그쪽에서도 내려온다는데 돌아가셔서 확인 불가라고 해서 그냥 마음 접었대요. 신경 쓰지 말자, 신경 쓰지 말자 하면서요. 그런데 철수와 영희는 직모인데 딸내미가 또 곱슬머리라는 거예요. 그건 우리도 봐서 알죠. 얼마나 귀엽게요. 그게 뭐?
저랑 남편은 반 곱슬인데 올해는 직모거든요. 철수가 찾아보니 직모 사이에는 직모만 나온대요. 곱슬머리가 우성 유전자라는 거예요. 뭐라고 뭐라고 어렵게 설명하던데 아무튼 직모였던 사람이 곱슬이 되는 경우는 있어도 곱슬이 직모되는 경우는 없다네요. 곱슬이 우성 유전자라서요. 그런데 딸내미가 직모 부부 사이에 곱슬인 거죠. 저번 발가락까지 겹쳐서 죽겠다는 거예요. 영희가 자기랑 결혼 전에 얼마나 남자 바꿔가며 화려하게 살았는지 자기는 다 알고 봤으니까 의심 안 하려고 해도 의심이 든다고. 남편이 등신 새끼 나가 뒤지라고 이 시간에 술 처먹고 우리에게 이런 말할 정도면 차라리 검사하라고. 사내 새끼가 찌질하게 의심이나 하면서 밤늦은 시간에 친구 아들 딸 다 깨게 만드냐고 뭐라 하더라고요. 영희가 얼마나 걱정하겠냐면서요. 철수가 저를 보면서 뭐 아는 거 없냐고 묻는데 제가 알 리가 없죠. 저희는 얼른 가라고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욕 한 바가지 하고 내쫓았어요. 괜시리 남의 부부 이야기에 끼어서 봉변당할까 봐서요. 가면서도 눈도 어떻고 코가 어떻네 이러는데 검사해보라 해도 진짜 내 아이가 아니면 어쩌냐고 우와 하기에 저거 큰 병 걸렸네 싶더라고요. 그날 남편이 저도 인터넷 여기저기 같이 검색해봤는데 이건 몇 프로 저건 몇 프로 나오고 어쩌고 그러는데 유전이라고 다 판에 끼워 맞추듯 내려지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몇 프로는 나중에 나이 들어 나오거나 그냥 발현 안 되고 후손에게 나온다는 거예요. 그게 뭐야. 내 자식이라도 딱 그 유전판에 맞게 나오는 것도 아니네. 철수 저거 참 못났다 했죠. 영희가 왠지 불쌍해져서 전화해봤더니 세상 밝고 기분 좋은 것이 지 남편이 무슨 생각하는 줄이나 아는지 밥이나 먹자 하고 불렀죠. 지 남편 아기 가지고 다른 생각하는 거 모르는 눈치에 유진이 발가락 때문에 고민이 많더라 철수가. 아니, 아 하는데 영희도 아나? 진짜 뭐가 있나 하는데 자기도 이상해서 의사한테 물어보니 자라봐야 안다고 하더랍니다. 어디에 찌인 것은 아닌지 데인 것인지 거기에 염증이 나서 고생을 좀 한 모양이에요. 단지증 아니냐고 물으니 어? 그게 뭔데? 하는 것이 유진이 발가락에 상처난 거 지 남편한테 혼낼까봐 자기 혼자 약 발라주고 했는데 상처가 아물고도 살이 영 차오르지 않아서 신경 쓴다고 하더라고요. 단지증은 아닌 모양이에요. 말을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영희야, 철수가 유진이 자기 아이 아니라고 고민하는 눈치야. 나는 너 믿어. 오해 안 쌓이게 잘 말해봐 너가.
삐질삐질 엊그제 술 취해서 우리 집에 와서 한바탕 고민하고 등신짓하고 갔어. 엊그제? 아, 새벽 5시에 들어왔던 날 너희 집에 있었어? 나 다른 여자라도 생긴 줄 알았다. 유진이가 너무 예쁘다고 정신없이 쳐다보던데 우리 애기 아닌 것 같아 그러면서 눈에 못 띄더라고. <laughs> 아니 영희야, 그런 의미가 아닌 것 같아. 철수 진짜로 의심하고 있어. 먹던 쫄면 내던지고 뭐야? 벌떡 일어나더니 이 자식이 못생긴 거 구제해줬더니 감히 나를 의심해? 하더니 후다닥 뛰어나가더라고요. 철수한테 영희한테 전화해도 안 받고 한동안 연락 두절됐다가 한 한 달 후 친구 모임에 나왔는데 둘 다 표정은 선선하고 사이도 특별히 나쁘지 않아 보이기에 어떻게 된 거냐 남편이 물으니 철수는 갑자기 머리를 부여잡고 아우, 등신짓 하다가 돈 뜯겼어 하고 영희가 흐뭇한 표정으로 명품백을 치켜들더라고요. 시원하게 명품백 걸고 유전자 검사했답니다. 의심만 말고 검사해보자 했더니 그러다 내 아이 아니면 어떡해 이지랄 하더라고. 아, 참. 날 뭘로 보고 이 자식이. 바로 달려들어서 머리 쥐 뜯어서 내보냈지. 보내는 김에 내 머리까지 보내고 99.9999% 찐 부녀 모녀 맞단다. 뭘 그런 걸로 뒷구멍에서 고민하고 있어? 아싸라게 검사하고 아니라면 늦기 전에 유진이 친아빠 찾아 나서야지. 안 그래? 그리고 받은 영광의 전리품 더 비싼 걸로 하려다가 봐줬다. 뭘 봐줘? 그보다 더 비싼 게 있어? 악을 쓰며 울상이지만 다시 평소처럼 푼수로 돌아온 철수는 그날 아주 인기 폭발이었고 몰랐던 친구들은 완전 배꼽 잡고 난리였었죠. 집에 와서 저희도 그럴 줄 알았다며 특히 저는 영희가 제 말을 곡해하고 오해하지 않아 다행이다 했죠. 그런데 남편이 이제 중학교 들어가는 아들내미랑 초등학교 딸내미 보면서 이리 와봐. 아빠하고 누가 키 큰가 재볼까? 손도 발도 자기하고 대보고 이거 돼? 저거 돼? 하면서 손가락 붙이고 그런 거 있잖아요. 손가락끼리 붙였다 떼었다 하는 거. 그러더니 혀 말아줘? 엄지손가락 뒤로 구부러져? 하고 있더라고요. 이 인간 철수한테 인터넷으로 유전자 열성 우성 이야기 듣고 어지간히 많이 주워본 모양인데 옆에서 하는 꼴 지켜보는데 아빠가 자꾸만 이거 해봐 저거 해봐 병신짓 시키니 아들은 방으로 쏙 들어가 버리고 이상하네. 진혁이는 귓볼이 떨어져 있는데 진주는 귓볼이 붙었어. 하는 소리에 진주 방으로 보내고 뒤통수를 딱 쳐버렸습니다. 뭐하냐 너? 아니 나 의심해서가 아니고 왜 형제간의 귓볼 모양이 다르지?
진혁이랑 진주랑 나오라 해서 보는데 제 눈에 똑같아 보이는데 진혁이 귓볼이 달랑거리고 진주는 귓볼이 딱 붙었다는 거예요. 이 인간이 너도 철수 따라가니? 헛것까지 보내 이젠. 네 입으로 딱 유전자대로 나오는 것도 아니라며. RR인지 RR인지 아닌지 정확히 검사해봐야 아는 거고. 큰알 두 개 조합이면 그렇지만 보기엔 큰알 작은알 조합인지 모르니까 오해하고 철수꼴 나는 거 아니야? 나는 영희처럼 명품백으로 안 끝낸다. 너 지금 우리 아이 이러쿵저러쿵 의심하는 것은 나를 의심하는 거야. 철수 못났다고 한 소리 했더니만 더 못난 게 내 옆에 있었네? 야, 너랑 아주버님 귀도 달라. 내가 어머니한테 가서 왜 형제간의 귀가 달라요? 왜 아주버님은 붙고 이 사람은 떨어져요? 물어볼까? 어머니 반응이 어떨지. 별꼴이야 정말. 애들 붙들고 애비가 이러고 있니? 아이 그냥 그렇다고 하더니 쓱 들어가는데 그 후로 밥상머리 앞에서 진주 생선 발라주면 왜 진주만 챙겨? 이지랄을 하지 않나. 진혁이 친구 만난다고 나가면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용돈 쥐어주면서 진주가 마트에서 3,000원짜리 장난감 속에 든 과자 장바구니에 담아두면 슬쩍 빼놓더라고요. 야, 너 진주 의심하냐? 진혁이만 네 아들 같고 진주는 네 딸 안 같아? 너도 귀 붙었어. 진짜 이상한 새끼네 이거? 그러면 철수네처럼 검사하던가. 소리를 빽 지르니 검사해서 진짜 내 딸 아니면 이제와 진주 떼놓고 내가 살 수 있겠어? 비장하게 말하고 돌아서는데 화가 나서 뒤쫓아가서 머리끄댕이를 잡아버렸어요. 이게 무슨 등신 같은 소리야? 이미 확신에 차서 차별하고 있으면서 네가 언제 3,000원짜리 가지고 진주 눈치 줬어? 저거 네가 대놓고 사주던 거잖아. 우리 공주님 헬로키티 콜렉션이라고 싼 맛에 사주기도 좋다면서 실실거리던 거 아니야 저거? 철수 그렇게 혼자 허칠허치던 거 못 봤어? 걔네 집은 이제 평온한데 너는 왜 덩달아 이래? 말이야 바른 말이지. 진주가 네 딸이네 마네 하는 거 나를 의심하는 건데 나 네가 첫 남자였다. 지금도 그건 마찬가지고. 글쎄, 내가 첫 남자일 수는 있어도 마지막 남자인지는 모르는 거지. 이지랄하게 에라이 하고 엉덩이를 확 차버렸어요. 앞으로 폭 꾸꾸라진 거 내버려두고 진주만 태워서 집으로 와버렸죠. 그날 밤까지 집에 안 기어 들어오더라고요. 어디에 누구랑 있는지 뻔해서 내버려뒀습니다. 밤 12시쯤 되니 철수한테 문자가 오더라고요. 야, 이 새끼 어떡해. 집에 안 간다고 버티는데 우리 자야 되는데.
너희 집에서 좀 재우면 안 돼? 야, 니는 나 안 재워줬잖아. 야, 저 팔랑이가 너한테 이상한 소리 듣고 뽐뿌한 건데 모른 척 발 빼는 거냐? 내가 지금 너한테 감정이 좋지 않아. 그냥 거실이든 어디든 구석에 처박아둬. 친구라도 남의 집에 맡기자니 눈치도 보이고 마음에 안 놓여. 에이, 그러고 제가 갔죠. 얼굴을 탁 굳히고 있다가 말없이 뒷자리로 타더니 애기나 하고 들어가자기 그러자 했습니다. 애들 없는 데서 소리 좀 마음껏 치려고요. 구불구불 사람 없는 곳 찾아가다 보니 공동묘지 바로 옆에 마침이라 차 딱 세워놓고 애기하자 뒤 돌아봤더니 왜 하필 공동묘지 하면서 무서워해요. 뭐가 무섭다고 그래. 나는 네가 더 무서워요. 10년 동안 쭉쭉 빨아대며 살던 지새끼도 몰라보는 너란 것이요. 고작 혀말기, 손가락 붙이기, 귓볼이 붙였네 어쩌네로 네 자식 판별하는 전문가 예비요. 그거 형제지간에도 되는 애들이 있고 안 되는 애들이 있다던데 그럼 그 애들은 다 애미가 이상한 짓거리 한 거니? 이제와 진주 잡고 의심하는 거 나 의심한다는 거. 진짜 불만은 나랑 안 살고 싶다는 거 아니야? 이혼해 줄게. 너는 진혁이 데리고 살아. 난 혀 안 말아지는 진주랑 혀 안 말리는 아빠 찾아 재혼해 살게. 혀는 말아줘 진주. 이러는데 하, 기가 막혀서 내 눈에는 똑같아 보이는 귓볼 모양 가지고 이 인간 그 지랄을 떨고 고작 3,000원짜리 에그모 킨더조이 안 사주고 그 핍박을 했던 거랍니다. 별스러워서 한참을 째려보다가 너는 그냥 여기서 내려 걸어와라. 딱 여기서 버리고 가고 싶네. 했더니 의자에 궁둥이 딱 붙이는 인간. 다음날 영인의 집에 갔죠. 어제 그 인간이 뭔 소리를 했는지 알아보려고요. 영희는 자기처럼 그냥 유전자 검사하고 서류 딱 집어 던져주라네요. 어제 등신 둘이서 영희 따돌리고 소곤소곤 하더라는데 철수가 우리 신랑 가고 난 후에 저거 나보다 더 등신이라고 저거 저런 놈인 줄 알았으면 다른 친구네 갈 걸 그랬답니다. 귓볼은 아닌데 혀는 안 말려서 내 딸인 거 고민하면서 갈팡질팡 그걸로 머리 부여잡고 있다가 이런 유전 법칙 안 맞는다. 교과서가 틀렸다 기사 보더니 이 인간이 아, 혀 안 말린 것도 내 딸이란 증거가 아니구나 하더랍니다. 확 꽂혀 타면서 철수 이놈도 우리가 검사하라고 했을 때 진짜로 내 딸 아니면 하고 징징대던 거랑 똑같이 그냥 검사해 이 새끼야 하니 그러다 진짜 내 딸이 아니면 하고 징징대면서 나는 진주 없이는 못 살아 이지랄 하더라고. 미친 인간 어쩌란 건지 웬 근본 없는 의심병인지 가슴이 탁 막히더라고요. 아주 스스로 의심구덩이를 만들어 들어가죠. 영희가 했다던 유전자 검사 회사 알아두고 방법 듣고 미리 온라인 신청해두고 조금 더 내면 검사 결과 빨리 나온다기에 무조건 빠르고 완벽하게 검사해주세요. 유전자에 치매랑 의처증 증세도 나오냐 그것도 의뢰하고 싶은 마음 가득하더라고요.
바로 그날 진혁이 진주 머리카락 하나하나 미안해 미안해 하며 군데군데 조심조심 뽑고 저 그리고 저 인간은 주먹으로 쾅 움켜주어서 팍 뽑아서 집어넣고 면봉으로 입도 긁어서 집어넣어줬습니다. 아무거나 검사해보쇼. 아이 왜 이래 왜 이래. 한사코 손 바둥거리면서 안 뽑으려는 인간 궁둥이를 차면서 쫓아다니면서 쥐어뜯고 뽑고 면봉 들이대도 안 벌리고 도망다니는 거 쫙 벌리고 귀싸대기 올려붙이면서 몇 대 맞고 제 눈빛이 확 변하니까 못 이기는 척 하면서 벌리더라고요. 유전자야 뭐 몸뚱이 어디에서나 나오는 거 아낄 것도 없고 나이 40 넘은 별짓을 다 한다 싶고 못난 애비 저런 팔랑귀에 못나디 못난 의심병 애비인 줄 몰랐다. 얘들한테 미안해서 소주 좀 마셨습니다. 어머니, 저 이혼해요. 이 인간하고 못 살아요. 뭔 소리야, 아가. 왜 그러냐? 어머니, 저 술 좀 마셨어요. 죄송해요. 네가 애냐? 마시고 싶으면 마시는 거지. 왜 그러냐? 애비가 속썩이냐? 왜 생전 안 하던 짓을 혀? 여자 생겼냐 저거? 나는 무조건 네 편이다. 같이 쥐어뜯으러 가줄까 진주야? 왜 그랴? 애비가요. 진주가 지 자식이 아니라네요. 저 오늘 친자검사 넣었어요. 검사 결과가 어떻게 나오건 저 저 인간하고 안 살려고요. 제가 하도 억울해서 검사 넣은 거예요. 누명이나 벗으려고요. 대체 뭔 소리야? 미쳤는갑다. 아이고, 차라리 바람을 피라 해라. 무슨 소리고 이게? 그건 나이 처먹고 왜 무슨 짓이여? 아가, 그 새끼가 애미 없어 치매 왔는갑다. 내가 너무 오래 살았는갑다. 별의 별꼴 다 봐도 놀릴 일 없는디 이럴라고 봐줬나 보다. 아가 혼자 그러지 말고 내일 애비 데리고 건너와라. 아니에요. 저 그냥 다 놓아버리고 싶어요. 그냥 어머니를 눈에 밟혀서 전화드린 거예요. 그냥 그런 줄이나 아셔요. 아가, 일단 오니라. 그 미친가 헛소리에도 그렇게 보내면 내가 너를 어떻게 보고 사돈을 어떻게 보냐. 양로당에서 맨날 얼굴 마주치는 사람들을. 와라이. 다음날 저녁 무렵 둘이 아무 말 없이 시댁에 갔더니 문이 열리자마자 어머니가 이 인간 붙들고 등짝을 치면서 으이그 못난 인사야. 어디서 딱 지 닮은 것들 싸질러 놓고 이제와 모르겠다며 발뺌이냐? 네 새끼를 네 새끼 아니라면서? 마누라 속 뒤집고 의심한다면서 이 인간아. 이제와 말이지만 내가 진주애미랑 결혼한다 할 때 내가 기쁘면서도 얼마나 미안했는지 아냐 이 인사야? 이 집안에 제발 사람 같은 인물 좀 나오게 해줍사. 내가 진혁이 진주 나올 때 기도한 것이 아들 손주 나오게 해주세요. 기도한 줄 아냐?
부디 지 애미 닮게 해주세요. 빌었다 이놈아. 어째 이놈 집구석은 친가 판박이에 엄마 모습은 한 개도 없어. 지그들끼리 알품만 나온 거 봐라. 봐라 진주야, 너도 와서 이것 좀 봐라이. 내가 속이 터지나 안 터지나. 이게야 형 100일 사진이다야이. 이게 지 새끼도 몰라보는 이 인사 100일. 이게 이 인사 형 머스마셋. 여여여 봐라. 그리고 이게 진주네 애기들 진혁이 진주. 눈깔이 있으면 봐라. 진주는 내 첫손녀요. 내가 진주 저거 태어나기 전에 정한서 떠놓고 빌었다. 부디 지 애미 닮게 해달라고. 제발 지 애비 싸지르게 하지 말라고. 내가 진주 애미 상처받을까봐 티는 못 냈는데 기집애지만 진주 얘랑 이 사형제들이랑 뭔 차이가 있냐. 내가 네 애비만 했을 때 요렇게 붕어빵인 줄도 모르고 만났어야. 결혼할 때 보니 친척들이 하나같이 똑같이 생겼어. 조금 크고 작고 그 차이여 뭔 사람들이. 니는 진주 지나간 길에 3일 후에 저처럼 생긴 애 못 보셨어요? 하면 찍소리 없이 다 가르쳐줄 거요. 내가 진짜 결혼식장이라도 가면 초행길이라도 식장 어딘지 금방 찾아가야. 눈 작은데 옆으로 찢어지고 코 낮고 얼굴 너부대대 한다데가 짜리몽땅한 데다 툭 오리궁뎅이 튀어나온 사람 따라가 보면 거기요. 네가 어디서 이런 알을 낳아놓고 네 자식이네 아니네 소리를요. 진주 애미가 미쳤다고 너같이 생긴 인사를 또 만나 바람피겠냐? 내 새끼라도 답 안 나오는 인사요 아주. 대한민국에 이렇게 생긴 얼굴 아느냐. 어디 평범하게나 생겼으면 그런가 보다 하지. 앵간한 봉사 아니면 이 인사 친척들 근처만 와도 우리 집 가는구나 다 안다. 진주야 너도 그렇지? 철수 그놈도 어쩌자고 이런 무신 팔랑귀한테 헛소리를 해서 바람 넣은 거랴. 걔는 그럴만하지. 애기가 왜 타겠잖여. 철수 안 닮았어. 인형같이 예쁘자. 근데 너는 눈구멍이 있으면 봐라. 양심이 있지. 어디 저 얼굴을 보고 남이 아니냐 의심을 하냐. 속 퍽퍽하다잉. 뭐가 걸려서 지 새끼가 아니라는 거여 이 인사는. 진주는 귓볼이 안 붙고 혀 말아지기는 하지만 자기 아니래요. 아이고 지랄났네. 네 진주랑 진영이 오리궁뎅이는 안 보이냐? 눈 단추 구멍만 하게 떴는지 안 떴는지 모르는 그 눈 네 거 아니라 옆집 아저씨라냐? 딱 이 안에 친가 식구들이 하나같이 그렇다잉. 보통 얼굴에서 나 그런 놈 별로 못 봤어. 우리 장손 고등학교 학생이 1500명이라는데 한눈에 우리 장손이 보여 이 늙은이 눈에. 그런 집안에서 뭐? 네 새끼가 아니여? 진주 시집 보낼 거 생각하면 벌써부터 걱정스러워 죽겠는데 진주가 네 딸이 아니여? 이 문열이 등신아.
이렇게 보니 내 새끼 맞네. 뭘 이렇게 보니까요. 홀겨봐도 네 새끼고 뒤집어 놓고 봐도 네 새끼여. 뒤에서 봐도 볼태기가 보여. 이 집안 씨들은. 진주애미 너는 바람이라도 피지 그랬냐. 나는 눈 딱 감아줄 수 있는데 내가 아주 답답해 죽겠어. 똑같이 생긴 사람들 우글우글 명절날만 되면 답답해 죽겠어 아주. 쳐다보고 있으면 내가 눈을 감고 있는지 뜨고 있는지 뭔 사람 눈 안을 볼 수가 없어. 남편도 그러지, 남편 형제도 그렇지, 신우도 그러지, 그것들 자식들도 그렇지, 그것들 새끼들도 그렇지. 며느리들은 보고 있으면 눈 땡글땡글, 코도 오똑하니 눈이 확 뜨여. 어째 내 아들놈 좋다고 따라왔는지. 아그들은 지 엄마 닮겠지 내심 바라는데 어째 애들도 하나같이 왜 이 집 판박이인지. 신우도 애나 함께 그 인물이요. 사위씨가 아닌가벼. 다른 집 씨는 다 죽이고 이 집 땅땅하고 볼록하고 짧고 너부대대 볼태기 궁뎅이 톡 이것만 사나벼. 아가, 아가, 검사 결과 기다릴 것도 없다. 이혼해라. 그런 더러운 누명 써가며 저런 거랑 살지 마라. 저놈 가진 거 있냐? 다 챙겨가지고 훨훨 날아라. 팬티 한 장도 남기지 말고 싹 싸가지고 가거라잉. 저건 옷 입고 다닐 자격도 없어. 이 집 닮은 것들은 여기 남기고 훨훨 날아가거라. 진주고 진혁이고 크면 다 지 엄마 찾아가기 돼 있다. 저 인사한테 그런 소리까지 들어가면 살 거 없다. 예쁜 지 하나 안 닮고 지 애비만 쏙 빼닮은 별로 예쁘지도 않는 아이들 귀 키우는 거 애지간한 사랑 없이는 힘든 거다 싶은데 고마운 줄도 모르고 지 새끼네 아니네 지랄치는 거 저런 거 내다 버려라. 저거 문열이 등신 천지여. 지가 어디다 대고 감히 그런 소리를요? 진주여미는 내 며느리 아니어도 나는 그저 예뻐. 앞으로 김씨네 딸내미를 기억하고 잘 살기를 바래줄 거요. 저 등신 버리고 가라에. 애미는 안 잡을 거요. 하시며 어머니가 제 손을 잡으시고 눈을 찡긋 하시더라고요. 예, 안녕히 계세요. 서류 놓고 인사하러 올게요 하고 나오니 왕 하면 남편 새끼 굴러오는 거 저 혼자 차 타고 와버렸죠. 어머니가 판 깔아주셨으니 저도 동사무소 가서 이혼서류 가지고 와서 작성해서 안방 협탁에 딱 올려놓고 아이들하고 음식 테이크아웃 해가지고 다시 어머니 집으로 가서 저녁 먹었어요. 친정엄마도 불러서요. 어머니는 아이고 답답하게 야들을 왜 데려왔어 하시지만 얼굴 쓰담쓰담 보담보담 하시죠. 에휴, 남편도 그렇고 우리 애들도 그렇고 강아지상으로 퍼그상 그런 상인데 제 눈엔 귀여워요.
그런 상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저처럼요. 서류 받는지 전화기 불나지만 안 받았어요. 속 좀 타봐라 아주. 어머니는 친정엄마랑 이 사람 욕하고 계시더라고요. 친정엄마는 아이고 그런 의심을 했어? 하고 웃기시대요. 다른 집은 그런 얘기들 하면 어쩌나 해도 야, 너는 그런 걱정 없어. 얘는 얼굴이 호적이야 하시죠. 이 인간 그나저나 철순에 조언해준답시고 뭘 얼마나 들여봤는지 말도 안 되는 소리 짓거렸는지 모를 일입니다. 밤에 진혁이 걸리고 진주 업고 올라가니 아쿠쿠 하면서 진주 받아들여서는 눕히고 와서 바로 무릎 꿇고 잘못했다 싹싹 빌던 이 팔랑귀 남자. 이런 사람을 신랑이라고 데리고 삽니다. 내가 자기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 마음속에 나쁘고 좋지 않은 생각을 하고 그런 게 있었나 보다며 잘못했다고 그냥 왠지 한번 어? 하는 생각이 들자 진주가 자기네와 달라 보였답니다. 이제 다시 보니 틀림없는 자기 애라네요. 코도 낮고 뒤에서 보는데도 볼도 보이는 것이 진혁이 동생이 맞답니다. 영희네처럼 명품백 빵이라도 할 걸 그랬죠. 빠른 검사 의뢰해 나온 검사지 와서 제가 보니 볼 것도 없죠. 일 못하는 신입사원 쪼는 사장처럼 신랑한테 확 뿌려주니 신랑이 보지도 않고 주섬주섬 주워와서 짝짝 찢어버리더라고요. 저희 며칠 후에 차 한 대 보러 가요. 어머니가 이혼당하고 싶지 않으면 며느리 탈 거 큰 걸로 뽑아주라고 하셨대요. 큰 강생이 작은 강생이 돌봐주는 이쁜 조로사 말 들으라고요. 네가 복에 겨워 똥칠한다며 욕 한 바가지 먹었다고 하네요. 참 별스러운 오해를 받고 해서 기가 막혔지만 저도 이 인간과 우리 애기들이 판박이라서 만약 검사해서 내 딸이 아니라고 하면 하며 심각해하던 이 인간이 웃겨요. 대한민국에 이렇게 생긴 애들이 흔하지 않답니다. 신랑 너도 그렇고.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